자, 주식 대통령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잘 못하는 대통령입니다. 자, 또 마이너스, 어, 이십사 퍼센트까지 갔는데 손을 댈 수가 없어요. 손을 댈 수가 없어. 오늘은 이게 <laughs> 이거는 며칠 전에 거고, 아, 이게 며칠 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. 개념이 없어. 지금 케이아이모터스 사십오 라운드가 이 팔만 원 그, 어, 이제 처음에 왔었는데, 신, 신, 뭐 신, 신주라고 그러는지. 근데 거기에 제가 또 못 이겨서 이 팔십만 원이 들어갔는데, 야, 이거 눈 뜨고 코 베이는 게 이런 거구나 싶습니다. 자, 어쨌든 주식은 어렵고 삶도 어렵습니다. 아, 그래서 그렇지만 우리는 뜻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거든요. 어, 뜻을 이룰 때까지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. 살아가면서 뵙겠습니다.